클체를 해야 되나? 아, 나 진짜 고민되네. 지금 클체하기에는 마격사 말고는 없는데 지금 마격사로 클체하기에는 너무 저거 됐나? 업데이트가 요정도 요정인데, 그러니까 요정이 아무리 그래도 요정은 요정이니까. 근데 많이 바뀐다고 하니까 이번에 완전 클래스를 재탄생하는 것처럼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믿어보는 거죠. 예. 총사는 안 할걸? 몰라? 총사도 하면 좋은데 하겠냐? 일단 원거리 뭐 살리려면은 요정부터 살리고 그 다음에 또 순서대로 하겠지. 총사 살리는 거 뭐 글쎄다. 원거리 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크엘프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다크엘프 수라 뭐 이런 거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법사는 그때 이야기한 거 보니까 법사 살리려면은 아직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법사는 뭐 천천히 꾸준하게 계속 살린다고 했고, 살릴 건 다 살려야지. 지금 살릴 게 너무 많아. 근데 내가 볼 때는 문제가 그거야. 이 캐릭터를 뭔가 신규 클래스가 나오거나 뭐가 하면은 기존에 있던 클래스 밸런스를 그냥 병신 만들어 버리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사람들이 야 뭐 살려내라 뭐 살려내라 이렇게 돼버리니까 문제인 거야. 처음 나올 때부터 좀 그냥 적당하게 좀 밸런스 맞춰가지고 하면 되는데, 어? 그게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맨날 뭐만 나오면은 그냥 캐릭터를 병신 만들어 버리니까. 일단은 이걸 하자. 요정 거에 가겠습니다. 네. 5% 확률. 설마 이거 나 격수 거든 뭐든 다 안 나오던데 요정 거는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설마 요정 거 성공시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씨. 설마.
응, 아니야.
에이 씨발, 기대를 하지 말았어야지 병신. 야, 기대할 걸 기대해라 원재야 이 병신아. 영웅도 성공 못 시키면서 무슨 전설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병신. <laughs> 야, 지금이다. 자, 여러분들 이제 도전할 때가 왔어요. 진짜 그때가 이제 왔습니다. 대장군의 표식 도전하겠습니다. 30% 확률입니다. 아직도 지금도 전설이 안 된 사람은 나밖에 없을 것이다. 와, 와, 진짜. 와, 나 진짜 마탱이 가버린다. 아, 속 존나 나가. 저것 때문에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16트? 난 몇 트인지도 모르겠어 지금. 아, 저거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잠깐만. 아, 씨발, 안 되겠다. 오늘 하나 뽑아야겠다. 오늘 초월 하나 뽑는다. 족같은 거 진짜. 자, 지금 합성 간다.
아니, 난 다 예상했어. 아니, 난 다 예상한 거야. 아니요, 포인트 있다고요. 11개. 바로 여기서 지금 도전 간다. 초월 하나 뽑는다. 초월 뽑잖아? 바로 지금 여기서 바로, 자, 바로 합성 누릅니다. 15트? 4마리? 5마리 되면 진짜 반 된 거니까 반 됐으면 거의 된 거거든? 반 됐으면은 진짜 여러분들 진짜 이거 3개월 내로 나와요. 만약에 여기서 나오잖아? 나오면 나 못 참아. 5마리 되는 순간 못 참는 거야. 고삐 풀려. 그럼 바로 3개월 내로 일 나오는 거야. 알지? 스타일 알잖아. 바로 고삐 풀리는 거야. 간다. 3, 2, 1. 번개는 중요한 게 아니야. 번개는 중요하지 않다니까? 그 의미가 없어. 칼 색깔이랑 번개는. 그거 몰라. 야, 씨발 진짜. 15트? 야, 막혔다, 막혔구나, 막혔어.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